네, 안녕하세요. 행복한 주부주식인 행쭈입니다. 오늘은 조광 ILI라는 종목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먼저 관련 기사를 살펴보면 조광 ILI 원전 안전밸브 국내 1위, 핵심 부품 국산화 중책이라고 되는데 이거에 성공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국내 그 신고리 원전 5호기, 6호기 수주까지 따냈다고 하는데 그 금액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19억 정도인데 일단은 이러한 물꼬를 터놓았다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고 이 기술을 다른 기업이 쉽게 이렇게 쫓아올 수 있는지, 기술을 금방 이렇게 개발할 수 있는지 그 여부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관련 기사를 한번 읽어보면 이 대형 SRV 제작 공정에 요구되는 고도의 기술력으로 소수 업체가 독점으로 생산하고 있다. 이게 중요하죠. 독점. 되게 좋아하는 단어예요. 독점 생산. 그래서 이 조광 ILI는 국내 최초 원전용 대형 SRV 국산화 개발에 성공해서 이렇게 해외 수입품을 대체하는 노력을 하고 있다. 이제 한 연구원 애널리스트 분의 의견을 한번 보면 장기적으로 정부의 수소 충전소 설치 계획 및 원자력 발전의 수주가 예상되어서 신규 개발 및 국산화가 완료된 제품을 통해 향후 실적을 견인할 것으로 전망한다. 이제 이러한 기술이 실적으로 직결이 되는지 여부는 우리가 추적해야 될 사항이죠. 이게 100% 된다는 게 없으니까요. 하지만 굉장히 좋아 보여요. 기술력 자체가 일단 기술이 높아 보이고, 우리 그 국산화 성공한 거 보면은 로봇 감속기 관련된 기업, 우린 PTS나 SPG 이런 기업들이 있거든요. 그런 기업들 주가 보면 다 좋아요. 다 좋기 때문에 그런 기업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한번 추적해 보세요. 다른 산업이긴 하지만 약간 비슷한 순서를 밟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조광 ILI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광 ILI는 일단 시가총액이 1379억 원의 코스닥 600위 기업으로 소형주예요. 제가 이 한 1000억에서 한 1300억에서 1500억 이 정도 시가총액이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소액으로 투자하기에. 돈이 많으면 이런 데 투자하시면 안 되죠. 좀 더 대형주에서 하셔야 되고, 한 시드가 1억 이하다라고 하면은 이런 주식 되게 좋죠.
그래서 이 기업 개요를 살펴보면 원자력 발전 설비, 조선 선박용 설비, 이런 산업 전반의 설비 배관에 사용되는 밸브를 제조하고 특히 산업용의 특수한 밸브 제조업의 단일 사업 부분만을 영위하고 있다. 그러니까 되게 선택과 집중을 하고 있고, 비슷한 기업이 또 생각나는 게 세아 특수강. 거기도 특수강이죠. 여기도 특수 밸브예요. 그러니까 특수한 거는 기술력이 되게 고도화되어 있어서 우리 예를 들어서 그 코로나 때 마스크가 한참 품귀 현상이 일어났을 때 기존의 마스크를 제조하던 그런 공장들이 되게 돈을 많이 벌었죠. 근데 그 뒤에 후발주자로 다른 기업에는 이제 공장을 돌리는 기업들이 만들어내면서 값이 떨어졌죠. 그러니까 그 특수 호황기 때 돈을 정말 많이 벌었을 거예요. 기존에 했던 기업들은. 하지만 이거는 기술이 고도화된 게 아니죠. 그냥 찝기만 하면 되니까. 물론 이제 품질의 차이는 미세하게 있겠지만 금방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쉽게 따라잡을 수 있지만 이러한 특수 밸브, 특수 강관 이런 데는 쉽게 따라잡지 못하기 때문에 되게 메리트가 있다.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일 끝에 보면은 동사는 고온, 고압 및 초저온, safety relief valve. 이게 SRV죠. 그러니까 되게 특수한 밸브 생산 시스템을 구축하여 향후 수입품을 대체한 효과에 의한 매출액 및 점유율은 점진적으로 상당한 우위를 점할 것이다. 이런 거를 경제적 해자라고 하죠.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내용만 봤을 때는. 실적을 살펴보면은 한번 작년 동기랑 대비를 하면 2022년 6월 한 26억 정도 늘었죠. 되게 매출이 적죠. 규모가 적은 편인데 시가총액도 적으니까. 그래도 영업이익률도 15% 이상이고 ROE가 좀 낮긴 하지만 지금 그냥 비슷비슷하죠. 근데 이게 매출이 이 기술력을 바탕으로 매출이 늘어났냐는 이제 우리 향후 우리가 추적해야 될 사항이고요. 부채 비율도 50% 50%대이고 유보율도 1000% 넘고 안정적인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안정적이고 ROE를 조금 끌어주면 좋겠는데 아직은 투자할 게 많아서 그런지 이익도 가끔씩 분기별로 적자가 나고 그러네요. 그래도 비교적으로 안정적이고 이 이익성, 성장성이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면 그때는 중장기 투자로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고 지금은 차트상 위치로 트레이딩 하기에는 괜찮은 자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보고 있는데 보면은 작년에 이제 무상증자 관련주들이 잘 갔죠. 뭐 조광 ILI가 그 중심에 있었어요. 뭐 공구우먼이라든지 또 뭐 있었지. 아무튼 관련 종목들이 되게 잘 갔을 때 슈팅을 주고 한 번, 두 번, 세 번 지금 살짝 저점을 갱신하면서 개미들을 다 털어냈죠. 이 횡보 기간이 길면서 살짝 지금 우상향하고 있죠. 주가가 회복되면서. 그래서 이때 잘 상대적 저점을 잡으면 단기 슈팅 5에서 9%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고 손절도 잡으셔야죠. 요즘처럼 지금 오늘 네옴시티 때문에 개인들이 막 사니까 외국인과 기관은 넘기고 있어요. 그 물량을 단기적으로 차익 실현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손절도 잡으시고 다시 자르고 다시 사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미련 갖지 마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지금 단기 트레이딩 하기엔 굉장히 매력적인 자리이고 매동도 살펴보면 일단 개인과 외국인이 사고팔고 사고팔고라고 있는데 외국인이 약간 전반적으로 핸들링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지금 외국인이 사고 있나 팔고 있나 그런 지점을 잘 보세요. 외국인이 차익 실현을 하고 상대적인 저점인데 갑자기 사기 시작한다? 그러면 들어갈 수 있는 지점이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살펴보시면서 단기 트레이딩으로 하기 좋은 종목으로 오늘 한번 공부를 해봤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국가의 원전 비즈니스가 성공하면서 최근 폴란드의 몇십 조의 그런 원전 관련 비즈니스가 성공을 했죠. 근데 이제 이거에 이어서 체코 원전 수주를 따내면 또다시 관심을 받을 수 있고, 이 실적 수주가, 아, 실적 수주가 아니라 계약 수주가 이제 실적으로 이어지면 또다시 관련주들이 관심을 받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가스밸브 관련주이자 원전 관련주, 수소 충전 가스관 관련주, 또 LNG선 관련주이기도 한 조광 ILI라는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이거는 종목 추천이 아니라 제 종목 공부 차원에서 다른 분들과 공유를 하고자 올린 거니까 참고만 하시길 바라고요. 오늘의 저의 공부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지금까지 행복한 주부주식인 행쭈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